자, 밑변환 공식 봅시다 한번. 로그의 기본 성질을 배웠다. 진수의 곱하기는 각각 더하기로, 진수의 나누기는 각각 빼기로. 기본 성질은 진수 공식을 건드리는 공식이고, 이번엔 밑을 건드리는 밑변환 공식이다. 말 그대로 밑을 변환하는 공식이다. 밑을 변환해서 계산할 때 써먹겠다 이런 얘기죠. 밑변환 공식을 이용하면 밑을 원하는 수로 바꿀 수 있다. 로그 계산을 할 때 항상 일단 밑을 통일한 후 딴 생각을 하자. 그렇죠? 밑을 통일해야 계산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통일 밑 변환 공식을 쓰기 위해서 봅시다. 밑변환 공식이 있는데 여기는 밑이고 진수입니다. 근데 새로운 밑 C를 만들어서 로그를 밑변환 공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 밑은 분모로 가고 진수는 분자로 간다. 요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분수로. 그 다음에 요거는 역수. 밑과 진수를 바꾸면 역수가 된다. 역수가 된다니까 분수로 바꾸면 되겠죠. 바꾸면서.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밑에도 지수가 있고 진수에도 지수가 있는 경우는 이 밑에 있는 진수와 진수의 지수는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앞으로 n분의 n으로 나오고 뒤에 건 그대로 쓰고 밑에 지수는 역수로 뛰어나온다. 뭐 이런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로그 3의 4 그 다음에 3 얘기해 봅시다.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여기 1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죠, 나올 때 1로 밖으로 나올 때 4분의 1로 나오는 겁니다. 요거는 나올 때 그렇죠, 자연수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지수는 역수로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만 증명을 하겠습니다. 로그 A의 B를 X로 놓고 요거는 요렇게 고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양변에 밑이 C인 로그를 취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 로그를 취하는 겁니다. 요거를 여기다 요거를 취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X는 앞으로 나올 수가 있으니까 X 로그 C의 A, 로그 C의 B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래서 따라서 X는 요거는 X 곱하기 로그 C의 A는 로그 C의 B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양변을 이걸 나눈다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나누면 이렇게 변하겠죠. 그죠? 그래서 증명을 했습니다. 자, 로그 A의 B를 밑이 B인 로그로 변환하면 마찬가지로 요것도 로그 B, 로그 B 하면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쓸 수 있고 요거는 1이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요것도 양변에 로그 C가 밑이 C인 로그로 변환하면 로그 이렇게 변하겠죠. 그 다음에 요게 앞으로 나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다시 밑변환 공식에서 C를 없애고 A를 밑으로 가고 B를 진수로 가고 이렇게. 그래서 요 증명 과정의 과정도 한 번씩 꼭 써보기 바랍니다. 써서 외우기 바랍니다. 익숙해지게. 자, 그 다음부터 지수의 로그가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할까? 첫인상은 별로지만 사기수로 정의가는 괴물 공식이다. 그렇죠. 이걸 많이 쓰죠. 사실은 이걸 많이 쓰는데 나중에 이거 저 지수 함수 할 때 그래프로 다 증명을 할 겁니다. 그래프로 자연스럽게 증명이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너무 지금 뭐 이렇게 바꾸는 거야 저렇게 바꾸는 거야, 기술적인 부분만 지금 익히면 지수 함수 할 때 자연스럽게 지수 함수 할 때 자연스럽게 원리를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원리가 아니고 기술적인 부분만 익히도록 하십시다. A의 로그 C의 B는 여기서 뭐야, 요거하고 요거하고 자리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양끝의 수를 바꿀 수 있다. 그렇게만 기억해 주시고, A의 로그 A 이것도 자리를 바꿀 수 있다 라고 봅니다. 자리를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리 바꾸면. 그렇죠? 자리 바꾸는데 요게 1이 되니까 당연히 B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교환법칙 써서 이렇게 쓰면 아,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거. 이것도 증명 과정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아시겠죠? 무슨 얘기냐면 A의 로그 E의 B는 B 로그 E의 A다 이런 얘기인데, 얘하고 얘하고 자리를 바꿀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죠? 양변에 그 로그 C를 한번, 로그 여기 있네. 여기 있는 거니까 로그 밑이고 지수인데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로그 C의 A 돼 있고 여기에 다시 로그 C의 B인데 이게 지수 역할인 거지. 진수의 지수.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나간다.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쭉 나가면 뭐로 바뀝니까? 로그 E의 B 곱하기 로그 E의 A. 곱셈이니까 숫자니까 곱셈이니까 다시 요거를 교환 법칙 로그 C의 A 곱하기 로그 E의 B 하는 거 다시 위로 올라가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내가 똑같은 이런 식이 된다 그러는 거니까 한 두 번 정도 써가면서 두 번 정도 쓰면서 익숙하게 연습을 좀 필요합니다. 꼭 하세요. 그 다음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밑변환 공식을 적용해서 문제를 풀기 때문에 지금 처음에 생소하겠지만 자꾸 풀다 보면 뭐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밑변환 공식을 이용한 문제는 2점짜리로 단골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게 다 밑이 틀리니까 밑을 통일시키기 위해서 로 10이라는 숫자를 가져왔습니다. 자, 여기서 꼭 10이어야 되냐? 그럴 필요 없습니다. 밑은 조건에 맞는 조건 0보다 커야 되고 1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조건만 돼 있으면 어떤 숫자가 와도 상관없습니다. 문제에 맞게끔 약분하기 쉬운 숫자들을 밑변환 공식에 쓰면 될 겁니다. 10, 10, 10, 10, 10, 10, 10 하면 다 분수로 연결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약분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약분될 수 있고 남는 거 이것만 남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간편하게 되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밑을 통일하기 위해서 보니까 역수를 취하는 거죠. 역수를 취하면 6에 18, 6에 2. 밑이 같으니까 이렇게 덧셈은 곱셈으로, 지수의 곱셈으로 바꾸고, 바꾸다 보니까 계산이 되네요. 그죠? 마찬가지 여기도 여기는 2고 여기는 4니까 밑을 2로 바꾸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2의 6승, 2의 6, 로그 2의 4는 2의 제곱. 요거는 앞으로 나갈 수 있다 했으니까 역수로 2분의 2 약분되고 정리하고 정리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로그 7을 볼까요? 로그 7, 로그 7 요거는 이것도 보자. 요게 7분의 1이니까 로그 7분의 마이너스 1승으로 바꾸고, 그 다음 7 루트 7은 어떻게 바꿀까요? 7의 1승 곱하기 요거는 요 2가 살아있으니까 7의 2분의 1승, 7의 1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해서 7의 2분의 3승 이렇게 됩니다. 아니면 7 루트 7이니까 이 자연수가 근호 안으로 들어갈 때 뭐가 들어갑니까? 제곱으로 들어가겠죠. 제곱으로 들어가니까 또 7의 3승, 여기 2 있다 했으니까 7의 2분의 3승 뭐 이런 식으로 바꾼 겁니다. 이렇게 바꿔놓고, 자, 요 놈은 나갈 때 분수로 나가고 분모로 나가고, 요 놈은 분자로 나가고, 그럴 때 분모가 1일 때는 이게 답이죠. 그죠? 1분의 2분의 3이니까 1분의 2분의 3이니까 답은 2분의 3이죠. 그죠? 2분의 3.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거 봅시다. 지수가 로그 형태이다. 생긴 것은 초특급 고난도 문제. 하지만 로그 지수 공식 한 방에 쿨하게 풀린다. 무슨 말입니까? 요 놈하고 요거하고 자리 바꿀 수 있다 그랬죠. 그죠? 자리 바꿔보니까 어이 지수가 1. 끝. 그 다음 얘하고 얘하고 자리 바꿀 수 있다 그랬죠. 자리 바꿨었더니 3의 제곱이니까 얘는 2가 되고 앞으로 나가서 그래서 5의 제곱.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지수가 뭐로 되어 있습니까? 지금 지수의 덧셈 뺄셈으로 되어 있으니까 로그로 묶으면은 곱셈 나눗셈이 되겠죠. 그지? 얘들은 덧셈이니까 곱셈으로 올라가고, 여기는 빼기니까 나눗셈으로 날아가고, 그래서 계산해서 로그 3의 2. 그래서 로그 3의 3 로그 3의 2니까 자리 바꿔서 2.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연습 꼭 하세요. 그 다음 것도 봅시다. 로그 10의 2, 로그 10의 3은 각각 A, B인데 얘들 로그 10의 2나 로그 10의 3으로 분리합니다. 진수를 소인수 분해하면 된다. 이때 주어진 조건이 2, 3, 10을 최대한 활용한다 되어 있습니다. 로그 10의 500, 이거는 로그 10의 2000, 2분의 1000, 로그 10의 1000 빼기 로그 10의 2. 얘는 10의 3승, 얘는 그대로니까 얘는 그대로 자연수 3, 얘는 우리가 문자 A라 그랬으니까 A로 바꾸면 되겠죠. 로그 10의 0.2는 로그 10의 100분의 24. 이거는 빼기로 바꿀 수가 있고, 빼기로 바꿔서 소인수분해. 그래서 정리하고, 그죠? 곱하기는 더하기로 정리하고, 이건 로그 10의 2, 로그 10의 3, 이건 그냥 빼기 2가 되겠죠. 그래서 문자로 3a 더하기 플러스 b 마이너스 2. 자, 요거는 로그 10을 밑변하고 있죠. 로그 10의 5, 로그 12, 로그 10의 5는 바로 계산 안 되니까 2분의 10으로 바꾸고, 분수는 빼기로 바꾸고, 1 빼기 a는 a 이렇게. 이것도 연습이 많이 하면 연습 필요합니다. 자, 로그 3의 2의 a, 로그 5의 3은 b. 항상 밑을 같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로그 5의 3은 역수를 취하면 로그 3의 5니까 b. 요거는 다시 역수 취하면 로그 3의 5는 b분의 1 됐죠. 그래서 다 3으로 통일했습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분리해 보면 밑을 굳이 3으로 하는 이유는 여기가 3이기 때문에 계산하기 편하게 위해서 통일하는 겁니다. 60은 소인수분해 이렇게 되고 180 소인수분해 각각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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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한 다음에 문자로 다시 바꿔서 정리하면 되겠죠. 그 문제입니다. 복잡하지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